지난주 가장 이슈였던 일인데 그 김남국 전 비서관 문자 건으로 그 대통령실 인사 시스템에 대한 좀 문제가 제기가 됐습니다. 이참에 좀 어, 대통령실 인사 시스템을 좀 투명하게 공개하실 방향 있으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대통령실은 부적절한 청탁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하고 있고 이에 해당 직원의 사의도 어, 수리 완료했습니다. 공직기강을 통해서 저를 포함해서 김남국 전 비서관, 김현지 실장의 조사와 감찰을 실시했으며 실시 결과 김 전 비서관의 관련 내용, 김 전 비서관이 관련 내용을 전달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.
이게 무슨 감찰할 내용인가요? 강훈식 비서실장과 김현지 씨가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. 그런데 강훈식 실장은 당사자이기 때문에 본인이 청탁받은 바 없는 것을 뭘 감찰을 했다는 거죠? 그러면 옆방에 있는 김현지 실장에게, 부속실장에게 청탁받는 거 있냐고 물어보면 끝나는 겁니다. 근데 저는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호들갑을 떨었을까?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현지 누나와 이 모든 의문은 통하는 것이구나.